마켓비와 플랜룩스 단스탠드 비교 리뷰입니다. 가성비 좋은 독서등과 무드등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5위입니다. 마켓비 KURUMY 단스탠드, 부드러운 분위기를 더해줄 내추럴 디자인. 17% 할인된 27,810원에 만나보세요. 아늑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프레지던트 무드등 단스탠드와 단스탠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조명들을 지금 바로 56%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부드러운 빛으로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집중력을 높이는 LED 독서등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무선, 휴대용으로 어디든 간편하게 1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책상 위 밝은 빛을 선물하세요. 2위입니다. 플랜룩스 무선 LED 스탠드 LSV-01 화이트는 28,900원에 만나보세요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단스탠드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밝고 쾌적한 조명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골드 컬러의 마켓비 CAMPANA 단스탠드가 할인 중. 은은한 빛으로 공간의 따뜻함을 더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감각적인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지금.